국회의원 세비 구체적으로 얼마나 되는 겁니까?
네, 지난해 국회의원들이 받아간 수당을 보면 우선 다달이 칠백육십육만 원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경비로 사백만 원가량을 또 받는데요. 입법활동비와 특별활동비 명목입니다. 입법은 국회의원의 고유 업무인데 이 두 항목을 별도로 두는 게 맞느냐는 지적이 있는데요. 게다가 비과세입니다. 여기에 정근수당과 명절 휴가비로 연간 천오백만 원 정도의 상여금을 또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봉이 일억 오천만 원, 월평균 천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자, 직접 받는 돈이 이 정도인 거고요. 그 밖에도 또 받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수당 외 지원 내역을 보면 차량 유지비와 유류비로 매월 백오십만 원 정도 지급되고 케이티엑스와 항공료도 전액 지원받습니다. 물론 귀빈실과 귀빈 주차장도 쓸 수 있습니다. 의원 홍보를 위해 자료를 발간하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지원해줍니다. 이렇게 의원실마다 일 년에 일억 천만 원 정도를 받는데요. 여기에는 연간 오억 원이 넘는 보좌진 인건비는 빠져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어떤 수준입니까?
네, 선진국들과 비교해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을 기준으로 보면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의 국회의원 급여는 지디피의 두 배 수준이지만 한국은 네 배에 가까워서 일본보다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국회의원 스스로 세비를 결정하는 구조가 문제입니다.
국회 사무처가 제안해서 국회의원들이 그걸 받아들이면 저절로 인상이 되는 구조입니다. 외부 인사로 구성된 독립적인 기구에서 결정하는 게 바람직해 보이고요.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관부에 공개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자, 뭐 받은 만큼 일한다면요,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일을 안 해도 받잖아요.
네, 맞습니다.
해외 출장을 갈 때는 비즈니스석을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의원회관엔 의원만 출입할 수 있는 헬스장, 사우나, 이발소 등도 있는데 모두 무료로 사용합니다.
일억 오천만 원, 즉 월급으로 따지면 한 달에 한 천이백오십만 원의 세비에다 연간 특별활동비 오백육십사만 원, 간식비 육백만 원, 해외 시찰비 일 년에 약 이천만 원, 차량 관련 지원 천칠백사십만 원, 택시비 천만 원, 야간 특검비 칠백칠십만 원, 문자 발송료 칠백만 원 등 국회의원 일 인당 일 년에 약 칠억 칠백만 원이 듭니다. 월급도 너무 많거니와 명절 휴가비가 팔백이십만 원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국회의원만 명절을 셉니까? 자동차 유류비 매월 백십만 원, 차량 유지비 매월 삼십오만 원에 공무원을 운전수로 두게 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수당의 경비까지 합쳐 기본 약 일억 오천만 원으로 추산되는데 설과 추석 땐 명절 휴가비 명목으로 팔백이십만 원을 가져가는 게 포함됩니다. 여기에다 월 백오십만 원 정도의 차량 유류비, 유지비에다가 의원 사무실 유지에 드는 공공요금 비용 월 구십오만 원, 사무용품 비용은 연 오백이십만 원을 지원하는 등 이렇게 따로 지원하는 비용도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의정 활동을 하지 않아도 심지어 구속되더라도 이 수당을 꼬박꼬박 챙겨간다는 겁니다.
백팩을 둘러맨 채 우편물을 챙기고 쓰레기통도 직접 비우는 이 여성, 스웨덴 국회의원입니다. 누가 커피를 내려주는 것도 아니고 영수증 정리를 도와줄 비서도 없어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혼자 해냅니다. 일하는 공간은 소파 하나에 책상 두 개가 전부, 이 정도면 넓은 편입니다.
Det här är Olle Thorell som också är riksdagsledamot och vi delar kontor. Det här är hans skrivbord och jag har skrivbordet där borta.
보좌진을 아홉 명까지 둔 우리 국회와 비교하면 단출합니다. 사무실 면적도 사분의 일이 안 됩니다. 쌈짓돈처럼 쓸 수 있는 돈이 없다는 것도 우리와 다릅니다.
Om jag vill betala någonting utan kvitto, då måste jag ta mina egna privata pengar.
스웨덴 국회의원 연봉은 칠십구만 이천 크로나, 구천팔백만 원 정도. 우리보다 오천만 원 적지만 지디피는 이만 달러 이상 많습니다. 급여 수준은 우리가 세계 최상위권이지만 일 잘하기로 따지면 순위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이렇게 적은 연봉으로 충실한 의정활동이 가능한 건 시스템 덕분입니다. 사무처리는 서비스센터에서 공동으로 지원받고 정책보좌관 한 명을 의원 네 명이 공유하며 학자와 변호사로 구성된 전문가 집단의 입법 보조를 받아 이른바 가성비를 높였습니다. 내가 낸 세금을 제대로 쓰는지 들여다볼 수 있도록 국회의원 정보는 시민들 누구에게나 공개됩니다. 투명한 공개가 원칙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쓴 영수증이 보관된 곳입니다. 외국인인 취재진에게도 복사해서 제공할 정도로 누구나 원하면 언제든 볼 수 있습니다. 국회 사무처의 깐깐한 감사는 언론의 이 차 검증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한 언론의 보도로 부정한 예산 사용이 의심되는 전직 의원 네 명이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Just nu pågår en förundersökning om misstänkt bedrägeri. Men Sverige tänkte bara, varför ska skattebetalarna stå för dina kostnader när du
우리 국회는 의정활동을 위축시킨다는 이유로 특수활동비나 특정 업무경비, 업무추진비 등 각종 국회의원 지출 내역을 비공개해왔습니다. 소송에 지고 나서야 공개합니다. 자료도 오 년이 지나면 파기됩니다.
반면 스웨덴은 국회의원 영수증이 영구 보관됩니다. 스웨덴 국회의원들이 세금을 허투루 쓸 수 없는 이유입니다.
도대체 국회의원 특권들이 뭐가 있길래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조사를 했어요. 우선 국회의원 월급 누가 결정합니까? 국회의원 지그들끼리 결정합니다. 매월 천이백팔십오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아갑니다. 입법 활동비가 매월 삼백십만 원씩 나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국회의원 특수활동비가 연 구백사십만 원이 나갑니다. 관리 업무 수당이 매월 사십육만 원이 나가고, 여러분 지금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들이 한 달에 얼마 받는지 아십니까? 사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가까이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국회의원들의 가계지원비가 매월 팔십육만 원이 나가요. 연간 칠억 오천만 원 이상 이 국회의원 비서들한테 나갑니다. 의원회관 시설을 무료로 이용하게 하는데 목욕탕 무료, 병원 무료, 한의원 무료입니다. 약국도 무료입니다. 병원과 약국은 국회의원 가족들한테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공공교통수단이 다 무료인데요. 케이티엑스 무료입니다. 국유철도 무료입니다. 배 타고 다닐 때 선박 타는 거 무료입니다. 항공기 무료예요. 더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백여 개의 특권들이 국회의원들한테 제공.